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예, 비 오는 중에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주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백삼십칠 편에서 백삼십구 편의 말씀은 이 백십구 편의 전체적인 여호와의 말씀, 율법, 증거, 법도 이렇게 전체적인 패턴이 쭉 나오고 있다가 이게 좀 새롭게 등장하는 그런 좀 표현입니다. 백삼십칠 절과 백삼십팔 절에서는 특별히 한결같이 옳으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시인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근데 백삼십구 편에서는 반대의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나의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어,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그의 판단은 옳고 그의 모든 성실하심이 분명하지만 이 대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요, 불어 잊으려 하죠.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세상의 어리석음과 성경이 말하는 어리석음은 다릅니다. 세상의 어리석음은 순진하거나 뭐 이렇게 판단력이 흐리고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 이야기하겠지만요. 이 세상에 너무 자기가 똑똑해가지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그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다. 예. 공부도 잘하고, 예, 생활 감각도 뛰어나고 여러 가지 많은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는 거죠. 이 대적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창조가 되었고 그분의 자녀가 되었지만 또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습니다. 이 탕자가 보면 집들한 탕자는요, 그가 뭐 많은 잘못을 해서 아버지께 죄를 지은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를 떠난 것 자체가 큰 죄가 되는 거죠. 아버지에게 그렇게 관계를 깨고 스스로 나가는 것, 그 자체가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것 자체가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것이고요. 그 말씀을 잊어버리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인은 말씀을 향한 열정이 자신을 삼켰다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 그 대적들은 잊고 있지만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치 며칠을 굶은 사람이 배가 고파서 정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헐떡거리는 상황처럼요. 오직 그 말씀에 자기를 불태우겠다. 그 말씀이 나를 아예 삼켜버렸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백사십일 절과 백사십삼 절에 보면요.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환난과 우환이 닥쳐와요. 하나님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닥쳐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이 신명기의 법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죄로 인해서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심산에 서서 사람들이 모세가 이야기하면 막 화답을 하는데 들어가도 복이요 나가도 복이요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이러면서 이제 그 축복의 말씀이 다 이렇게 그리심산에서 선포가 됩니다. 에발산에서는 저주의 말씀이 나가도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떡반죽 그릇. 근데 말씀을 보시면 잘 알겠지만 축복의 말씀보다 저주의 말씀이 더 길어요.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 모든 것이 이렇게 화로 미칠 것이다 라는 이제 그 신명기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요, 이 신명기적 말씀도 있지만 욥기 같은 상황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향한 열정이 자기를 삼킨 사람, 말씀을 순수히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람에게는 신명기의 내용을 보면 환난이 없어야 되잖아요. 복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욥기를 보면요, 의로운 자가 고난을 당한다는 것이죠. 그 까닭이 없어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환난과 우환이 의인에게도 닥쳐오기도 한다. 우리는 욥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아무 잘못이 없지만 침뱉음을 당하십니다. 채찍질을 당하십니다. 욕을 당하실 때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리시지만 고난과 환난의 그 모든 것의 집결체인 십자가에 의로운 자가 달려 죽으시는, 의로운 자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고난당하는 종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제일, 제일 이해하기 힘든 것이죠.
어떤 사람은 교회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책도 관심이 없는데요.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데? 내가 일요일 날 내 자유를 제한당할 것인가? 자기 사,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자기가 돈 벌어서 살고, 자기 힘으로 산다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게 종교에 조아려야 되느냐? 왜 그렇게 인간이 신에게 머리를 엎드려야 되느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기 힘으로 자기가 잘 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은 세상에서 돈 잘 벌고 건강하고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에 말씀해 보면 악인들이 뭐 이렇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데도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잘 살아요. 근데 의인들이 고난을 당합니다. 의인들이 고난을 당해서 아삽은요, 내가 그 미끄러질 뻔했다. 내 믿음이 미끄러질 뻔했다. 그렇게 표현할 정도가 되는 거죠. 그 고민과 문제를 안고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고 환난과 우환을 당하고 있고요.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자들이 세상에서 잘 나가고 더 힘을 가지고 땅을 차지하고 또한 권력을 차지하고 의로운 자를 괴롭히는데도 왜 하나님께서 보응하지 아니하시는가? 이런 문제가 아삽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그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을 해결할 수 없었는데 내가 여호와의 성소에 이르렀을 때야 내가 그것을 비로소 깨달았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미끄러진 곳에 두시고 마치 그 아침에 자라다가 없어지는 풀처럼 그 모든 것이 영광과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진다는 그런 것이었죠. 여호와의 성소에 들어왔을 때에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고요. 악인의 번성함은 잠시의 번성함일 뿐이다. 그리고 의인은 마침내 든든히 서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고난이 마치 우리의 삶의 전제 조건인 것처럼 거듭거듭 계속되다가 느닷없이 닥쳐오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럼 우리 신앙을 포기해야 됩니까? 아, 예수 믿었더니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집안 싸움이 일어나고 제사를 드리지 말라 하고, 그러니까 가치관이 있잖아요. 또 이 세속적인 가치관 속에서 이렇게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니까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뚫고 넘어가야 우리의 신앙의 승리가 있는 것이죠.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열정이 나를 삼켰다고 이야기했어요. 정말 미천함으로 또 멸시를 당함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자, 힘든 중에도 주의 법을 내가 잊지 않고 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을 건져내실 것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이 고난을 잘 지나와야 되는 것이죠. 잘 넘어와야 되는 것이죠. 너희가 인내하는 자를 복되다 하나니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이 결말에 가봐야 돼요. 결말에. 마지막까지 가봐야 하나님께서 과연 어떤 분이신지. 환난의 중간에서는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서 주는 자비하신 분이 아니라 가장 자비하신 분이시고 긍휼이 많은 분이심을 그 마지막 끝에서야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중간에 가는 이 환난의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고 넘어지고 맙니다. 바울사도 곁에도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누가와 디도와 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데마라는 사람이 있어요. 데마. 데마는 바울의 좋은 동역자였습니다. 근데 디모데후서 적을 때 보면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떠났다. 근데 나를 떠나 그냥 떠난 게 아니라 그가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떠났다라고 바울이 안타까움으로 전하는 것도 보게 되죠. 믿음에 좋은 출발을 하였는데 환난과 어려움이 닥쳐오니까 바울 곁에 사람들이 모두 다 바울 곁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떤 이들은 떠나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는 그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 환난과 우환의 시간들이 있고, 하지만 끝까지 주님을 붙잡는 사람, 하나님의 즐거움을, 계명을 즐거움으로 삼는 사람, 그가 바로 말씀의 열정이 자기를 삼키는 그런 사람이죠. 사실은 이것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통과하고 환난의 시련을 가는 길에요. 우리의 의지만으로, 우리의 힘만으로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 세상에서 환난 많이 당합니다. 예수 믿을수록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어려움을 당해요. 하지만 주님께서 마침내 건져내시고 회복케 하심을 믿고 신앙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것입니다. 어, 시인은 하나님의 의로우심, 주의 증거들의 의롭고 성실하심에 대해서 끊임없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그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완벽하지 못해요. 자기가 약속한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약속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약속을 지킬 힘도 없어요. 사람들의 말은 부도수표처럼 그렇게 날려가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시건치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 말씀에 자신의 삶을 주의 법을 향한, 주의 말씀을 향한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기를 공격하고 비웃는 대적들이 있지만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미천하고 어려운 모습 속에서도 그것을 이겨나가고자 하는 시인의 믿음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단순하게 이야기합니다. 돈을 쫓고 성공을 쫓으라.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하면 다 끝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의로우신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 나의 말을 듣고 순종하여라 라는 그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뭔가 이렇게 다른 사람 보기에 그렇게 찬사를 받지 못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만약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물론 보응해 주시겠지만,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을 보응하시고 분명히 복 주시겠지만, 혹시 이 땅에서 우리가 다 보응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라도 분명히 보응을 해주시는 거죠. 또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의 모든 수고에 대해서 보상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 의로운 자들이 와서 자기의 피값을 호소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앞에서 의로운 자들, 환난 가운데 나온 자들, 그들은 이 땅에서 순교당한 자들이에요. 이 땅에서는 목숨조차 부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신앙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버려야 했지만 그들이 자신의 피값을 갚아달라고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고요. 그 모든 일에 다 보상하시는 것이죠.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환난과 우환을 당한다 해도 끝까지 말씀의 위로를 받고 그 말씀을 사랑하는 것. 바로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의로운 자가 환난을 당하였어요. 마지막에 십자가 지시기까지 끝까지 죽음의 길을 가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로 그리스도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죠. 우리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반드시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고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큐티학교 지난주에 이렇게 수료식도 했는데요. 이게 시작인 거죠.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는 이야기. 수료하면 이제 졸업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다는 거죠. 이제 우리가 주일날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일에만 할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성경을 펴서 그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그렇게 하기를 시작하라. 그런 신호, 첫 번째 신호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말 더 가까이 하고 주님의 말씀을 향한 열정이 우리를 삼키는 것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옳은 판단하시는 하나님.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참 의인들의 고난과 환난과 우환을 또한 보게 됩니다. 이해할 수 없는, 까닭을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고난이 닥쳐옴을 봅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향한 열정이 자신을 삼켰다라고 말했던 시인처럼 정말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시사 고난과 환난을 잘 뚫어나가고 잘 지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소서. 우리가 신앙 때문에 때로 조롱받기도 하고 신앙 때문에 주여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겪을 때도 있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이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향한 열정이 우리를 삼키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그 의로우신 마지막 판단을 볼 때까지 가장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때까지 끝까지 참아내고 인내하고 마침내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